유튜브 친구들 안녕, 무빙 영이에요. 오늘 세븐나이츠 결투장 방덱을 준비해봤습니다. 예, 가성비 방덱, 새로운 방덱, 날먹 방덱, 서민 방덱, 이래 이름 좀 지어주세요. 예, 같이 가보도록 가시죠. 짜기는 어렵지 않죠? 에반이랑 세븐나이츠 3마리, 그 다음 잉그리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대신 5성 생명의 줄 요게 좀 필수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잔나비까지 이렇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덱 하나씩 보죠. 자, 먼저 에반은 일단 이렇게 세팅했고요. 네네, 에반 필수죠. 방덱에 에반 없으면 안됩니다. 그리고 뭐 루디 신각 뭐 기다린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에반 하세요. 에반이 정말 좋습니다. 아일린, 방덱한테도 아일린이 좀 좋아 보입니다. 억중, 약간 서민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억중 때문에 없는 분들은 뭐 권중 이런 식으로 좀 줘야 되겠지. 양약 그래요. 딜러죠. 자, 스파이크 면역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상태 이상 못 걸게 하고 버티기용 스파 방문하는 게 없죠. 또 건날 다시 또 스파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잉그 뭐 초반에 막는 거 상당히 좋죠. 예, 신중으로 없는 분들은 이제 뭐 권중 정도 내주면 좋을 것 같고, 스킬 강화는 일부러 안 한다고 하네요. 예, 줘봤자 뭐 초기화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. 자, 속속에 반반 선타 치고 반격하고 델론즈 할일 뭐 그거겠죠. 대응까지 하고 셋이랑 신화스킬 설명했고, 풀스, 아 이건 좀 충격입니다 여러분들. 여기서 이제 좀 욕을 적을 수도 있는데요, 유튜브 친구들 자제하세요. 예. 자, 이번 풀스 155까지밖에 안 찍었습니다. 아시죠? 예전에 그 날먹방대 빙청자, 얘 개입니다. 어이씨. 자, 속공 올리는 방풀스를 이렇게 구성하고요. 이거 되시는 분들은 약간 요런 덱으로 해서 구성하시기 바랍니다. 가보죠. 예. 자, 첫판 가보겠습니다. 트루드 보호지형이고요. 에반 들어간 이제 에반 트루드 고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덱 상대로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방패. 우리도 막 엄청 버티는 그런 덱은 아니거든요. 아일린이 생각보다 딜이 세기 때문에 공덱 때려 잡을 수 있습니다. 가보시죠. 그렇죠. 아일린 전에 있던 그 공덱 맞습니다. 와, 근데 통감 됐네. 와, 통감 됐고. 빨리 면역 어디 갔어? 자, 델론즈 변신각 벌써부터 잡고 있네요. 속공격. 자, 이거 일단 연쇄 들어오겠는데요. 오.
연세 없네. 자, 일단 무야 부여하면서 피 회복까지 초반에 좀 버텨주고. 오, 데미지 세다. 아우, 야, 보반 2000. 상대 5성조율 없죠. 이러면 조금 더 이득 챙길 수도 있는 부분이 있죠, 확실히. 와, 근데 털렸습니다. 와, 초반에 면역이 바로 깎여가지고 아일린이 털린 모습. 오, 어? 이? 이? 자, 그래도 일단 피를 채우고 약간 좀 최악의 상황이긴 하죠, 초반 아일린 입장에서는. 야, 많이 맞고 있습니다. 와, 아일린 녹아요. 자, 하지만 또 마지막 부활 타격 가능하고요. 벌써부터. 변신 트루드는 이제 스킬 다 썼거든요. 또 스킬 다 쓰고 일단 버틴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득입니다. 이제부터 우리 타임이에요. 빙결. 엄마! 엄마 찬스. 야, 트루드 잡았는데 부활 없구요. 끝. 야, 끝났네. 야, 생각보다 좀 뭔가 많이 터지지 않나 했는데 결국엔 아무도 안 죽었습니다, 아직까지. 네, 데미지 세고. 자, 이거 보반 한번 노릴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, 지금. 보반 기대합니다. 몇 대 맞았죠? 두 대 맞은 것 같은데. 아일린 들어가면 상대 반격률도 낮아져서 결론적으로 반격하긴 합니다만. 아, 에반 안 맞았네, 까비. 나무 뒤로 들어왔나요? 와, 뭐야. 와, 나무 뒤로 들어와서 보호막 거의 안 까졌는데 그래도 아멜리아 잡았고. 앞에 자, 때려 잡았죠, 진짜로? 어우씨, 빗나감. 상대 보호막 탔는데 보호막 안 됩니다. 우리는 오성조율이 있어서. 방금 진짜 오성조율을 좀 빨리 파밍하는 게 포인트가 아닌가 봅니다. 오성조율이랑 그다음 잔나비, 이 두 개는 진짜 필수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. 반격, 피 찾고 상대 방패. 이러니까 내가 채팅창을 가리지. 아, 민망해 죽겠네. 어우씨, 유튜브 친구들은 게임 모르는 게 좋아요. 뿌뿌. 자, 자리 바꾸기. 이번 빙결. 보반, 패시 빼고요, 보반으로. 빗나감 많이 떴네. 자, 그래도 뭐 10분 이상 될 것 같은데요? 우리보다 조금 더 빨리 끝낼 수 있는데. 에반이 있어서 그런가 보네. 상대 에반이 있어서. 일단 델론조가 뒤로 잡아줬고. 태가리. 반격 마무리했네요. 아, 또 부활. 어휴, 씨, 진짜 초반에 일단 시간 다 쓰면서 일단 첫 번째 경기 우리 에반 트루인데 이겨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일린데 가보겠습니다. 자, 아일린한테 바로 효과 공격 매기는 거 너무 좋았고, 아일린 일단 뒷줄 아니라 앞줄이네요. 앞줄 하나 정도 있겠지. 방패부터 먼저 갑니다.
자, 앞줄이 스킬 쓰고 일단 트루드가 스킬 안 쓰는 상태 너무 좋아. 진짜 좋아. 변신 무리는 개빨리 했네. 변신. 트루드 올 거예요, 이제. 오죠. 연쇄 공격. 와, 딜 없습니다. 와, 딜 없어요. 그냥 핵노딜. 상대 오성조율 없네. 자, 그러면 또 보호막도 이용할 수 있는데, 잘하면. 엄마! 일단 빙결부터 는 안되죠. 와, 근데 고뎀으로, 야, 뭐야. 알리 한번 털었는데? 알리 마지막 부활인 것처럼 보입니다. 아우! 자, 보반 3300! 때렸고, 또. 오, 에반 잡힘. 에반 각성 스킬 못 썼고. 자, 알리는 매혹 때문에 안 죽죠. 반격. 오, 이, 네, 체력 채워주고, 황막. 출혈. 트루드가, 와, 왜 이렇게 힘없이 죽지? 와, 뭐지? 야, 보통 상대 무효 리필이 돼야 되는데, 리필이 안 돼요. 네네. 야, 데미지 뭡니까? 알리도 잡았고, 버퍼도 하나 없앴네. 통감, 관통. 델론자 근데 죽었습니다. 델론자 좀 변신을 일찍 해서 회수 좀 많이 돼서 죽었네. 무야 좋다. 이거 보호막 반사에 상당히 유리합니다, 지금. 와, 근데 플스 155잖아, 우리. 아! 와, 씨, 대단하네. 와, 어이가 없네. 호반 7000. 와, 이렇게 해서 아멜 잡았고. 델론자밖에 안 남았네요. 빨리 이렇게 갈까요? 야, 이거? 와, 누가 데미지가. 가만히 있어도 이겼겠네. 빨리 경기 시스템 좀 나와라. 와, 진짜로. 지금 유튜브에서 하고 있을걸요, 아마? 돌아오고 있을 거예요, 지금. 랄랄랄라 이러면서. 아, 그거 좀 그만해라. 야, 개새끼야, 그거 좀 그만해라. 아우, 씨. 아우, 씨. 유튜브 올라갔으면 개 헬렐 뻔했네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씨, 그만 좀 해라, 씨. 지금들끼리 개잘노네. 와, 다 빗나감, 와. 와, 델롱이 미쳤고, 그냥. 와, 원래 죽었는데, 이거. 와, 델롱이 뭡니까? 안 죽어요.
자, 한 번 더 아일린 가볼게요. 아일린 트루드 이제 대세니까. 맞네. 와, 요걸 쓰네요. 이번에는 평정 효과의 턴감. 요거 한번 가보죠. 트루드 바로 스킬 박았고. 와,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변신하네. 너무 빨리 한 거 아닌가? 변신. 방덱전은 운빨이라서 여러분들 뺐습니다. 네네, 방덱전도 뭐 괜찮아요. 출혈 의미 없고, 잉크 스킬은 좀 의미 없거든요. 일단은 방패 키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. 관통, 와, 관통으로 계속 때릴 수 있네. 뭐야, 계약하고. 와, 관통만 지금 계속 때려서 지금 에반 피 다 날라갔고. 네, 체력 채워준 다음에 관통, 이것도 관통이거든요, 다. 알린 잡을 수 있는 스킬이 많네. 와, 뭐야, 이게 에반이라고? 거의 트루드급인데. 저 평정 효과. 아우, 뭐야, 뭐야까지. 변신. 보방각 나왔는데요. 한 대만 더 때리면, 더 맞으면. 와, 스킬 뭐야, 이렇게 했는데도 좋네. 확실히 델론즈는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델론즈, 아일린, 에반 이렇게 3명 있는 분들은 와, 이 덱이 딱인데.
너 정도면 꽤 재밌었어.
옥 넣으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나? 스파이크 빼던가 뭐 이래야 될 것 같아요. 네네. 트루드 잡았고. 와, 델론즈 사기네. 자리 바꿉니다. 오르카 스킬. 좋아, 관통. 와, 갑자기 다 터지기 시작했어요, 근데. 야, 델론이 일단 터졌고. 와, 갑자기 다 터지네. 나무까지 조졌습니다.
에반 아래 스킬 방패 안 켰네. 야, 아멜 부활했죠. 알린이 마무리 해줘야 되는데, 우리 알린이. 어? 뭐야. 네, 피 한번 안 찾고. 해제. 중앙석화. 와, 데미지 뭔데. 근데 델론즈 남았어야지. 1대1인데. 2대1이네요. 에반 아직 살아있네. 방패 켜주고. 오. 이야, 효과 공격. 오, 상대 반격 안 나가요. 아, 알린 녹았네요. 오. 이야, 막판 뭐야. 아. 오. 야, 이게, 자, 일단 실드 보반되면, 이야, 보반 체력이 4600 안 죽었어요. 뭐야. 안 죽었어. 오, 50 뭐야, 50. 조율로 막았고. 와, 이거 뭐 즉사에 치 뭐야, 즉사로 죽었네, 평. <laughs> 미친. 막판 뭐야. 어우, 짜, 와. 이렇게 일단 앞줄, 뭐, 에바가, 알린까지 녹았는데, 이겨냈습니다. 네, 요대 추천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친구들, 안녕!